안녕하세요. 한국 IBM 마케팅팀의 이열란입니다. 요즘 AI를 활용한 다양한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가 여러 고객사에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스템인 만큼 기대도 크고 또 이목도 많이 집중되고 있을 텐데요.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 다양한 애플리케이션과 CPU 및 GPU를 검토하시고 또 서버당 스펙 최적화를 위해 다양한 구성으로 성능 BMT를 진행하시고 애플리케이션 최적화 튜닝도 하고 등등의 많은 노력을 들이고 계십니다. 하지만 마지막 활용 점정은 애플리케이션의 I/O 형태에 최적화된 storage 솔루션 설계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최신 GPU를 8개 장착한 서버들에 100기가 네트워크에 all-flash storage도 연결했으니 우리 회사 AI 시스템이 제일 빠를 거야. 팀장님께 칭찬받을 일만 남았군.
어? 같은 어플리케이션인데? 내 친구 회사 가서 본 것보다 많이 느린데? 김대리, 지금 시스템 상태 모니터링 화면 좀 켜봐.
어? 이게 무슨 일이지? 그럴 리가 없는데?
GPU 부하율 화면 확대해봐. 고성능 GPU라고 사놓은 게 30%만 돌고 있네? 왜지? 어, 뭐야? 나머지는 전부 wait해 오잖아. storage에서 데이터를 못 읽어오네. 왜 그런 거지? storage도 I/O 부하량이 높지 않은데.
이번에 도입한 storage는 all-flash storage인데요. 네트워크도 100기가로 연결했고요. 친구분 회사는 뭘 어떻게 한 걸까요?
네, 지금 스튜디오에 한국 IBM의 소프트웨어 정의 storage 팀의 전상호 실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상호입니다.
네, 실장님, 앞서 고객사에 대해서, 고객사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하고 계시나요?
아, 예. 그 고객사의 환경이 아마도 그 대량의 데이터 분석을 통해 insight를 얻는 어플리케이션인 것 같은데요. 전체 시스템 설계에서 storage subsystem에 대한 고려가 좀 부족했던 걸로 보입니다. 무조건 all-flash storage기만 하면 GPU 서버가 필요한 I/O 성능을 모두 제공해 줄 거라고 생각하셔서는 안 됩니다. 먼저 그 데이터에 대한 분산 병렬 처리 기술로 storage의 최대 성능을 이끌어낼 수 있는 파일 시스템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더불어 storage로부터 GPU 서버까지 병목 없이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고대역폭, low latency 네트워크와 고효율 프로토콜이 필요합니다.
Storage도 일반적인 범용 storage보다는 HPC AI용으로 설계된 전용 storage로 구성하면 범용 storage의 컨트롤에서 발생하는 병목 현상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storage의 디스크부터 GPU 서버의 메모리까지 데이터 전송 전체 영역에 대해서 최적화가 필요합니다. 먼저 storage 성능이 초당 수십에서 수백 기가바이트의 전송이 가능하다라고 하면 GPU에 충분한 데이터 공급이 가능한 걸로 생각들 하시는데요. 잘못된 생각이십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Storage가 최대 100GB/s의 고성능 storage라고 하더라도 GPU 서버 한 대당 최대 3GB/s까지 I/O가 가능하다면 GPU 서버 입장에서는 3GB/s짜리 storage입니다. 즉 storage의 전체 성능도 중요하지만 GPU 서버 한 대에서 가져갈 수 있는 최대 I/O 성능도 매우 중요합니다. Storage 전체 성능은 scale-out 구조의 storage라면 얼마든지 올릴 수 있습니다. 다만 GPU 서버 한 대에서의 성능은 그렇지 않습니다. Storage 제품마다 단일 서버 최대 성능의 한계가 있고 이 부분은 아무리 증설을 해도 극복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다수의 GPU가 설치된 서버에 충분한 데이터를 공급하려면 도입하려는 storage가 단일 서버에서의 I/O 성능을 충분히 제공할 수 있는 제품인지 검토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 IBM에서 File and Object Storage Solution을 담당하고 있는 전상호 실장입니다. 오늘은 최적의 AI 개발 플랫폼이라는 주제로 AI 데이터 파이프라인 최적화 방안에 대해서 한 25분간 세션을 준비했습니다. 뒤에 나올 내용들은 주로 AI 시스템용 데이터 저장소를 잘 설계하는 방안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들을 좀 정리했으니까 앞으로 어떤 프로젝트에 참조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어떤 AI 시스템이라는 것 자체가 크게 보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엣지단에 있는 다양한 산재되어 있는 데이터들로부터 의미 없는 데이터들도 다 포함되어 있겠죠. 여기서 일단 시스템 안으로 데이터를 이동시키고 그 데이터들을 정제해서 분석하고 트레이닝하는 일련의 과정을 거친 후에 insight를 뽑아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단계별로 storage subsystem을 우리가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서 개발자들의 어떤 여러 가지 부담들도 줄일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대량의 데이터에 대한 관리도 자동화할 수 있을 겁니다. 이를 통해서 시스템의 퍼포먼스나 여러 가지 운영 환경을 최적화할 수 있는 어떤 근간이 되는 게 storage subsystem의 설계다. 이렇게 보셔도 크게 과장된 얘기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앞에 있는 ingest storage 부분도 좀 설명을 드리면, ingest storage라는 거는 결국 외부에 있는 데이터를 시스템 안으로 가져오는 겁니다. 거기에는 이제 일단 transient storage에서, 그러니까 임시 storage 영역이겠죠. 여기는 정지되지 않은 다양한 데이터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대규모 bulk 데이터가 들어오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비용이나 소프트웨어 비용을 최적화하면서 대량의 데이터를 담을 수 있는 그런 솔루션으로 구성을 하시는 게 이제 최적화하는 방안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global ingest용 storage라는 거는 데이터 수집을 글로벌하게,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전 지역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어떤 그런 이제 ingest용 storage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는 단순히 어떤 용량과 성능을 떠나서 또 하나 더 추가되는 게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입니다. 그래서 WAN망을 통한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한 프로토콜을 지원하는 storage가 좋을 것 같은데요. Object storage가 가장 최적합한 storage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이제 Fast ingest와 real-time analytics용 storage죠. 그러니까 ingest를 하면서 시스템으로 데이터를 가져오면서 real-time으로 데이터를 분석하는 그런 용도가 되겠고, 이 부분은 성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주 고성능 storage, 그래서 수백 기가바이트 per second가 나오는 어떤 storage, 단일 클라이언트에서도 아주 고성능이 나오는 storage를 구성하시는 게 이 용도에 최적화된 storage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 각 타입의 어떤 storage 간의 어떤 연관성과 그 서로의 연결성들도 같이 고려하셔서 뭐 수집한 데이터를 또 다른 쪽으로 옮기느라고 이렇게 고생하시는 일이 없도록 그런 상호 연결성도 같이 검토하시는 게 바람직한 방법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은 이제 분류하고 ETL을 통해서 그 시스템에서 인식할 수 있는 데이터로 이제 전환하는 과정이 되겠는데요. Classification이랑 metadata tagging 부분은 일단 ingest 쪽으로 들어오는 어떤 storage 데이터들에 대해서 자동화된 어떤 메타데이터, customize된 metadata tagging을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실제 데이터를 다 분석, 열어보고 그거를 이제 분류해서 어떤 그 분석할 때 어떤 데이터를 스캔하는 그 과정을 거치는 게 아니라 일단 시스템에서 storage가 일단 들어온 데이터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분류 작업을 함으로 인해서 뒤에 이제 분석 작업이 들어갈 때에 파일을 스캔해야 되는 과정들을 상당히 줄여줄 수 있는, 그러니까 즉시 바로 분석이 들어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앞단 storage와의 얼만큼 연동이 잘 돼 있느냐에 따라서 또 그 시스템의 완성도가 또 결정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은 이제 ETL과 데이터 processing 쪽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시스템에서 인식할 수 있는 데이터 형태로 변환하고 데이터를 처리하는 과정이죠. 여기는 이야말로 storage 성능이 전체 작업 시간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성능 storage가 필요한 또 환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analyze 분석하고 이제 train하는 과정인데요. 보통 이제 Hadoop, 뭐 Spark data lake들도 또 많이들 이용하시죠. 뭐 여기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은 기존의 어떤 internal disk로 구성되어 있는 서버에 이제 Hadoop HDFS를 만드는 어떤 그런 형태에서 요새는 이제 고성능 분산 처리용 고성능 storage에 Hadoop 어댑터를 얹어서 성능을 더욱더 I/O 성능을 개선하는 게 추세입니다. 그런 것들도 함께 검토해 봐 주셨으면, 검토하시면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고요. 그다음에 machine learning, 뭐 deep learning 이쪽 부분은 뭐 가장 이제 핵심적인 storage고 가장 빠른 storage 퍼포먼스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뭐 storage 성능이 또 얼마만큼 빠르냐에 따라서 우리가 얼만큼 어떤 고성능 GPU machine을 노드당 얼마나 GPU를 더 꼽아서 뭐 집적을 높일 수 있느냐라는 어떤 것들이 결정되는 그런 그러니까 storage라고 보시면 되겠고, 앞서 보셨던 동영상과 그다음에 뒤에 제가 그 동영상의 내용을 간략히 다시 정리를 했는데 그런 그 고성능 GPU를 의 데이터 feeding이 되지 않아서 놀리는 CPU들이 다 노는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의 storage의 어떤 성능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아카이브 영역인데, 이런 machine learning, deep learning 쪽으로 들어온 데이터들을 뭐 이런 그 고성능 storage에다가 전부 다 이제 대량의 데이터를 담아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걸 다시 또 archiving을 또 하셔야 되겠죠. 자주 쓰지 않는 데이터들은 이제 2차, 3차 storage로 내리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부분도 또 굉장히 또 많은 데이터가 또 자주 참조가 되기 때문에 active archive 영역과 cold archive 영역으로 좀 구분하셔서 아카이브 영역이지만 어느 정도 기본적인 성능이 나오는 성능 tier와 대용량 tier, 그 다음에 자주 이용하시지 않는 파일에 대한 어떤 tape tier를 포함해서 시스템 설계를 하시면 굉장히 비용 효율적으로 대량의 데이터를 관리하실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그 AI 데이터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좀 도식화하면은 이렇게 하나의 표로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ingest 영역의 storage들, 그 다음에 classify transformation 쪽에 어떤 transform 쪽에서의 어떤 storage 저장소의 영역들, 그 다음에 analyze training에 해당되는 영역들이 어떻게 유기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데이터들이 어떤 식으로 서로 연관돼서 흘러가는지 뭐를 이제 도식화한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각각에 해당되는 솔루션에 대해서 영역에 대해서 IBM의 솔루션을 mapping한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그래서 IBM은 그 모든 vendor 통틀어서 이렇게 전 영역에 대해서 자체 솔루션을 갖고 있는 뭐 유일한 vendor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각 그 component들에 대해서 그 개별적으로 동작하는 솔루션들이 아니라 각 솔루션들이 유기적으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동화되어 있고 데이터 이전이나 뭐 여러 가지 tagging이나 그다음에 성능에 관련된 부분들이 다 자동화되어 있는, 그다음에 서로 상호 연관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시스템을 구성해 놓으시면 AI 쪽 시스템 개발자분들이 데이터 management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되는 여러 가지 어떤 개발 과정들을 없애거나 굉장히 극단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는 어떤 그런 플랫폼을 기본적으로 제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서 이제 말씀드렸던 그 map에서의 저희 솔루션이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Spectrum Scale의 대용량 이제 storage를 저장할 수 있는 Spectrum Scale이 있고, Object Storage와 그 다음에 그 Spectrum Discover라고 그 데이터 안에 있는 storage 안에 있는 데이터를 자동으로 분석해주는 솔루션과 그 다음에 그 archiving용 솔루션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뭐 시간 관계상 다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일단 맨 앞에 있는 Spectrum Scale, 대용량 고성능 데이터 저장소 솔루션이죠. 이거를 위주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pectrum Scale에 대한 전체적인 function map이고요. 일단 가운데 부분을 보시면 Spectrum Scale은 all flash부터 일반 뭐 디스크 storage, 뭐 tape, internal disk, JBOD, 뭐 이런 뭐 미디어를 가리지 않고 모든 미디어들을 다 묶어서 한 개의 파일 시스템, 한 개의 뭐 namespace를 만들어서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각 단계의 어떤 storage 미디어들은 데이터 tiering을 설정을 해서 가장 최적화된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도록 엔진에서 다 policy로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윗부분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뭐 NFS나 SMB 또를 이용한 어떤 또는 아니면 POSIX mount는 뭐 기본적으로 당연히 제공하는 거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Transparent HDFS, 그 Hadoop 어댑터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이 storage를 마치 Hadoop 저장소로도 이용하실 수 있고, 그 외에 뭐 Swift나 S3 프로토콜을 지원하기 때문에 object storage와 연동하는 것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또 요새 AI 시스템의 어떤 개발 플랫폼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가장 많이들 고려하시는 게 뭐 Kubernetes와 같은 뭐 컨테이너 Docker 환경이겠죠. 저희는 CSI, 그러니까 Container Storage Interface라고 컨테이너의 어떤 데이터 provisioning을 하기 위한 인터페이스인데, 저 부분에 대해서 오픈소스 개발 쪽에서 IBM이 굉장히 많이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새로운 function이 나올 때마다 저희 Spectrum Scale에 바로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CSI에 대해서도 굉장히 잘 지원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외에 이제 뭐 여러 가지 encryption이나 압축이라든지, 그 다음에 worm 기능, 뭐 그래서 위변조 방지 기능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아마 필요로 하시는 대부분의 기능을 다 제공하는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뒤에 이제 object storage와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데이터 tagging과 transform 이전에 어떤 그 데이터에 대한 분석하는 솔루션들, 자동 분석 자동화 솔루션들이 다 포함되어 있고, 그다음에 archiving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뭐 이 차트들은 이제 배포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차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정보를 확인해 주시고, 보다 더 많은 정보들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또 뭐 찾아가던 아니면 답변을 드리던 뭐 데이터 정보를 더 제공하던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차트는 이제 고성능 데이터 storage를 그래서 어떻게 만들 거냐인데, 아까 앞에서 보셨던 영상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이제 GPU 서버들, 8GPU 서버, 요새 뭐 A100 GPU가 뭐 8개씩 들어가 있는 DGX3 이런 제품들도 엔비디아에서 출시를 하는데요. 그런 이제 고성능 GPU 서버를 놓고, 그랬으니 이제 뭐 제일 빠른 네트워크, 그래서 100기가 이더넷에 뭐 NAS 게이트웨이 범용 storage 이런 식으로 이제 시스템을 구성하시면 아까 보셨던 이런 고성능 GPU 서버가 다 놀고 있는, 다 wait IO에 빠지는 이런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극복하시기 위해서는 일단 NAS 게이트웨이를 그냥 단순한 일반 범용 NAS로 만드시면 안 되고 AI나 HPC 전용 분산 파일 시스템이 적용된 솔루션을 적용하시는 게 바람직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IBM에서는 그 솔루션이 Spectrum Scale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고려하실 부분은 네트워크 부분인데요. 저렇게 일반 100G 이더넷으로 하셨다고 만족하시면 안 되고 InfiniBand를 훨씬 더 권장을 드립니다. 왜냐하면은 굉장히 port latency나 여러 가지 전송 효율이 일반적인 이더넷에 비해서 훨씬 더 뛰어나기 때문에 InfiniBand, 그 다음에 또 HDR 같은 경우는 200G죠. 그래서 일반 이더넷보다 전송 성능도 훨씬 더 빠릅니다. 단순히 그런 네트워크만 얘기하려는 건 아니고요. 보통 이더넷을 쓰시게 되면 이제 NFS 프로토콜이나 물론 뭐 ROC가 있긴 하지만 그런 것보다는 RDMA 프로토콜, InfiniBand 상에서의 RDMA 프로토콜이 훨씬 전송 효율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고속 전송을 할 때 GPU 서버의 CPU에 미치는 영향도 훨씬 낮기 때문에 InfiniBand와 RDMA를 고려하셔서 이제 구축하시길 또 권장을 드리고요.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 이제 나머지 이제 범용 storage 부분인데, SAN storage는 여러 가지 이제 storage의 역할들이 있기 때문에 SAN storage 어떤 컨트롤러에서 대부분의 또 bottleneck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AI HPC 전용 storage로 구축을 하시면 이런 것들을 이제 다 방지하실 수가 있고, 가장 이제 그 storage 자원의 액세스 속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곧 뭐 GPU Direct, RDMA 기반의 GPU Direct 기능들이 이제 내년 정도 되면 다 상용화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 IBM도 엔비디아와 같이 저쪽 기술을 이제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이제 GPU Direct, RDMA 등을 이제 원활하게 이용을 하시려면 이런 AI나 HPC 전용 storage를 도입하시는 게 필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torage 성능을 또 고려하실 때 여러분들이 이제 간과하실 수 있는 게 결국 단일 계산 노드 성능입니다. 앞에 영상에서 보셨던 그 내용과 이제 같은 내용인데요. 아무리 뭐 scale-out storage여서 scale-out storage니까 뭐 갖다가 모듈을 계속 넣으면 100기가, 200기가, 300기가 바이트 per second의 storage 얼마든지 만들 수 있죠. 하지만 그 storage의 아키텍처상 단일 GPU의 성능은 이제 한정되어 있는 케이스들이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래서 단일 분석 노드의 max 성능이 한 2기가 한 클라이언트에서, 그러니까 저 100기가바이트짜리 storage를 다 쓰려면 50개의 노드에서 동시에 IO를 일으키면 물론 100기가를 쓸 수 있겠지만, 결국 그렇게 이제 모든 GPU 서버가 동시에 IO를 발생시킨 케이스들도 뭐 아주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 개의 노드에서 또 얼마큼 그 성능을 빨리 땡겨갈 수 있냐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그 단일 분석 노드가 2GB밖에 안 나온다면 저 분석 노드 입장에서 이 storage는 2기가짜리 storage입니다. 그래서 결국 앞에서 보셨던 그런 wait IO가 발생하는 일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경험하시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단일 분석 노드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하셔야 되고 storage를 도입하시기 전에 어느 정도 이제 데모 환경을 만들어 놓고 BMT나 POC를 충분히 하셔서 선정하시기를 권고를 드립니다. 그래서 최소한 요새 나온 8GPU 서버를 원활하게 돌리시려면 단일 분석 노드에서 10GB per second 이상의 어떤 read 퍼포먼스는 확보돼야 이 8GPU 서버가 문제없이 다 잘 돌아서 결국에는 여기 있는 상단에 있는 그림처럼 그 GPU의 그 8개 GPU 또는 그 이상의 GPU 서버에서 그 GPU의 사용률을 거의 100%에 가깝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이런 저희가 뭐 이런, 그러니까 GPU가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려면 데이터가 필요한데 그 데이터를 줘야 되겠죠, GPU에. 이걸 data feeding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충분히 데이터 feed를 할 수 있는 어떤 storage subsystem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IBM의 AI용 storage에 지금 밑에 나온 거는 마케팅 슬로건인데요. 저희 마케팅 슬로건은 Keep GPUs Busy입니다. 그래서 이 GPU들, 고성능 GPU들을 busy하게 만들자가 저희 마케팅 슬로건일 정도로 이런 그 단일 노드에서의 성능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그 AI 전용 storage에 대해서 뭐 잠깐 소개를 드릴 건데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pectrum Scale, 뭐 굉장히 뭐 거의 무한에 가까운 파일 시스템 사이즈를 만들 수 있고, 무한에 가까운, 무한은 아니고 2의 64승계가 이제 단일 파일 시스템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 파일 개수인데 1844 경계입니다. 경입니다. 경. 뭐 조만 해도 엄청나게 큰 숫자이기 때문에 요새 뭐 수십억 개, 수백억 개의 어떤 파일이 들어가는 면 이제 성능이 막 휘청거리는 파일 시스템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는 1844 경계까지 수용할 수 있는 파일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그 굉장히 어떤 대용량, 고성능에 포커스되어 있는 그러면서도 다양한 데이터 management function을 제공하는 어떤 파일 시스템 솔루션이다. 데이터 저장 솔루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뭐 이거는 이제 저희 appliance에 대한 소개인데 storage controller를 제거하고 컨트롤러용 소프트웨어를 저희 게이트웨이에 직접 얹음으로 해서 그 퍼포먼스는 극대화하고 cost는 또 절약하는 어떤 그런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성은 뭐 storage controller용 노드에 JBOD가 붙어 있고 그 뒤에 이제 저희의 주력 소프트웨어들이 탑재돼서 appliance로 만들어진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라인업인데 지금 이 모델은 이제 일반 서버 rack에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5U에 92bay짜리 뭐 JBOD를 총 6단까지 붙여서 일반 서버 rack에다 장착할 수 있는 어떤 모델을 만들었고, 최대 성능은 일식당 55GB per second입니다. 저 맨 오른쪽에 있는 게 뭐 마지막 그 확장이 아니라 저게 하나의 성능 블럭입니다. 저 블럭을 옆으로 2대, 3대, 4대, 5대 계속 증설을 해서 55기가, 뭐 110기가 뭐 이런 식으로 165기가 성능과 용량을 증설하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storage 전용 rack에 들어가는 모델인데 4U의 106bay입니다. 그래서 좀 더 이제 밀집도가 높고 16테라 디스크 장착하게 되면 one rack에 13.5페타바이트가 장착되는 고집적도 모델입니다. 얘도 55GB per second까지 일식당 성능이 나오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저 ESS 3000이라는 제품이고요. 얘는 디스크가 24개씩 들어가고 뒤에 붙어 있는 컨트롤러에 파일 시스템과 네트워크 서비스가 직접 들어가 있어서 요거 일식으로 모든 서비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하나당 40GB per second가 나오고 용량은 200TB입니다. 그래서 얘도 이제 2식, 3식 이렇게 늘려나갈 때마다 뭐 80기가, 뭐 120기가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 모델이고요. 내년에 new 모델로 업그레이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ESS 3200이라고 불릴 모델인데 딱 일식의 성능이 2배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일식당 80GB per second로 성능이 올라가서 announce 될 예정입니다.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단일 분석 노드의 성능에 대해서 굉장히 포커스를 많이 해주시고 많은 BMT와 POC를 거쳐서 제품을 선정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저희 ESS 3000은 일식당 한 13기가 정도, 지금 만약에 그 계산 노드가 PCI 3.0 버스를 쓰고 있으면 한 12에서 13 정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PCI 4.0이면 더 많은 성능이 나옵니다. 예, 그리고 뭐 당연히 또 scale out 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노드를 증설, 그러니까 밑에 storage 노드를 증설하면 퍼포먼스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요. 저희는 저 10GB per second라는 그 단일 노드에서 성능이 all NV에서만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일반 그 디스크 base로 되어 있는 storage에서도 저 성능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저런 모델들도 이제 갖다 놓으면 단일 분석 성능이 10GB per second 이상 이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제품도 이제 다 scale out이 돼서 원하시는 용량, 원하시는 성능을 만드실 수 있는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급하게 왔는데요. 간단하게 세미나 정리를 하면서 오늘 발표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AI 데이터 파이프라인인데요. 물론 모든 AI 시스템이 이렇게 복잡하게 뭐 storage를 다 구성해야 되는 것들은 아닙니다. 뭐 한 개의 storage만으로도 뭐 역할을 분담해서 이제 만들 수는 있을 텐데요. 지금 여기 나오는 거는 full map을 저희가 보여드린 거고, 대형 AI 센터에서는 개별적으로 다 아마 만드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full function들, 어떤 그 component들이 있고 각각 그 component storage마다 어떤 기능이 필요한지 앞에 정리해 놨으니까 그런 것들을 잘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IBM은 그런 모든 부분에 대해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 이게 유기적으로 다 동작한다라는 것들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 세션 발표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사항이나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은 올려주시거나 나중에 연락을 주시거나 전화를 주시거나 뭐 메일을 주시면 답변을 드리고, 또 고객사 사이트에 직접 방문해서 뭐 제품 세미나 같은 것도 가능하니까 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